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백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한 해 한국시각장애인학습지원센터 소식지 위드가 드디어 백 호를 맞이했습니다.
솟아나는 백호를 맞이했습니다.
이천십사 년 사월 창간호 텍스트 발간 후 이천십육 년 초 웹메일로 전환해 여러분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어요.
그 사랑의 증거, 바로 꾸준히 증가한 구독자 수 아닐까요?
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
총 이천백삼십사 명이 받아보고 계세요.
위드 소식지는 함께 학습지원센터를 꿈꾸며 매월 일 일 센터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
소통하는
드디어 이번 이십이 년 팔월 백 호를 맞이했는데요.
우리 가족들의 뜻깊은 축하 영상 한번 들어보실까요? WITH 소식지 백 호 축하해요. WITH 소식지 백 호 축하해요.
다음은 WITH 찐 구독자 세종사이버대 오윤진 교수님 한 말씀 들어보시죠.
교수님, 위드지의 특장점은 뭐예요?
네. 네. 저는 매번 하고 있는 프로그램에서 음, 그 소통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면 프로그램 담당자가 어, 직접 어떤 일을 했고 또 거기에 참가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뭘 했는지를 알, 내가 알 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프로그램에 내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점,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예.
네, 교수님. 잘 매달 잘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우리 가족 모두 다음 WITH 천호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? 안녕!
안녕.